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네, 날씨가 아주 서늘합니다. 그렇죠? 네, 뭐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는 추분이죠. 추분. 추분도 지났을 것 같아요. 어제가 추분인가요? 네, 날씨가 아, 쌀쌀합니다. 네, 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 건강해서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앞에다 성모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우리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아침 저녁으로 아, 십 도 이상씩 이렇게 날씨가 차이가 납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매일 삼백육십오 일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에 받습니다.
우리나라 지켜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라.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